최애가 누구시죠?
저는 나콘데 요새는 유리가 좀.
아, 라콘데. 아, 그쵸.
<laughs>
사실 저는 유리인데 요새 자꾸.
지금이라고.
네, 안녕하세요. 제이션 팩토리 제이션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즈원 앨범 구매를 하러 오프라인 매장으로 나가볼 건데요. 왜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하느냐? 지금 아이즈원 팬싸 3차까지 공지가 되었죠. 팬사인회 앨범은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 가서 직접 앨범을 구매할 예정입니다. 팬싸에 도전한다라는 의미보다는 앨범을 좀 더 구매한다는 데 더 의미를 두고 싶고요. 오늘 네 군데니까 서둘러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변했다. 기다림을 끝내 꿈틀대었던 맘을 일으켜 활짝 아침 오늘이 좋을 것 같아. 이제 아무렇게 우리 멀지가 않아. 오직 나를 위한 축제를 열어볼 거야. 좋을 때고 그것 역시 지금이라고.
자, 지금 여기 다 왔는데 주차장 앞이에요. 예스24 50 오른쪽에 보이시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난 그래서 참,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 진짜 오프라인 매장에서 앨범 사는 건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와, 와, 이렇게 있어요. 네, 안내가 있네. 안녕하세요. 현금 영수증 좀 해주세요.
여기 패드 번호 한 번만.
네.
일단은 유리. 조유리지 따로 없나?
혹시 유튜브 하시나요?
네.
제이 팩토리.
네, 맞습니다. 어떻게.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또 이렇게. <laughs> 여기서 이렇게.
피아노, 와, 누나 때문에 피아노 배우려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유리 고르시는 거 보고.
네, 유리는 첫 번째. <laughs>
아, 진짜 유튜브 하시는 덕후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그 아이돌들 위해서 막 그 자선이잖아, 어찌 보면.
네, 쉽지. 네. 맞아요. 쉽지 않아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이돌 홍보를 위해서.
그럼, 예, 또 방송을 찾아뵙겠습니다.
아, 예.
그 친구도 같이 구독해서 보고 계시나요? 빨리 하세요.
저는
이 친구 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너무 불러줘.
이거 다 아이즈원 앨범인가요?
네.
이거 잠깐 조금 찍어도 될까요?
네네.
저 유튜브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저 인터뷰 잠깐 하셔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성함 한번.
박상호고요.
아, 박사호님.
네, 위즈원입니다.
네, 혹시 그 연령대가 어떻게?
아, 저는 20대 초반.
아, 그래서 앨범 지금 이만큼 사신 건데, 이거 혹시 몇 장 사신 거예요?
이게 44책.
그러면 곱하기 3.
네, 곱하기 4만 132장? 네, 그 정도.
와, 그러면 이게 지금 132장을 사셨는데, 어떻게 팬싸 그 당첨되실 것 같아요?
그거는, 이건 제가 산 게 아니니까.
<laughs> 본인은 몇 장 사셨나요, 그러면?
저는 그냥 딱 라이트하게 3장만 샀습니다.
아, 3장만 딱 사셨고, 아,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
<laughs> 네.
이게 뭐 사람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근데 3장 샀는데 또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이게 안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제이션 팩토리라고 아이즈원 팬튜브 하고 있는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네. 아니요, 저는 모르는데 오늘부터 구독하면 되나요?
아, 그렇구나. 네, 제이션 팩토리 검색하셔가지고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아, 구독. 네. 네. 제이션 팩토리. 아, 지금 하면 되겠네요.
네, 한번. 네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바로 나옵니다.
이거, 네, 구독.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구독 받았습니다.
네, 인증하셨고.
네.
<laughs> 그럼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지금 강남 예스24 왔는데 구독자분 또 만나게 돼가지고 너무 감사했고요. 제이팡님 반가웠습니다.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이제 44세트 사신 분이 있어가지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팬싸 꼭 당첨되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명동 팔레트점 뮤직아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 왔습니다. 여기 영프라자 가봅시다. 아, 한참 걸어가야 되네.
어? 아, 여기. <laughs> 여기 이렇게 있네. 큰일 날 뻔했네. 딴 데로 갈 뻔했어. 전담베이스. 아, 여기군요. 아, 여기 이쁘게 엄청 잘 돼 있네. 어디서부터 봐야 되나? 저 끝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엄청 이쁩니다.
お歩きにならないでください。お子様連れの方は、お子様がエスカレーター
이뻐. 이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보면. 민주, 아, 이렇게 앞에 쓰면 변해요, 화면이. 아닌가? 오, 이렇게 앞에 쓰면은 움직여. 진짜로? 한 번 더. 아닌데? 그냥 시간별로 움직이는 건가? 기분 탓인가? 너무 앞서갔나, 내가? 현금 영수증 해주시죠.
네. 앞에 번호 눌러주세요. 옆에서 응모하시고 앨범 받으시면 돼요.
왜 이렇게 물량을 적게 해놨을까?
그러니까요. <laughs> 네.
왜 본명 적어야 되죠?
이번에 멤버들이 너무 노래도 잘 나오고 해가지고 네.
맞아요.
반응이 엄청 폭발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자, 구매를 마쳤습니다. 아, 주차장이 너무 멀어. 커피를 사 마실라 했더니 손님이 많네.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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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여기였나? 구급차가 와서 비켜줬는데 뒤에 차가 저한테 빵을 하네요. 이런
나니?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소는 신나라 홍대점입니다. 자, 그럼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방금 홍대 입구역 사거리거든요. 전광판에 아이즈원 뮤직비디오가 나왔어요. 깜짝이야. 뮤직비디오가 아니고 티저 같아요.
자, 근처에 이제 왔는데, 아, 저기 있다. 신나라 레코드. 아, 바로 여기네요. 멀지 않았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딴 데로 갈 뻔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팬싸 아이즈원 앨범 구매하러.
유진 작품이 3장 맞으시죠?
유진, 나코, 은비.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목적지가 왼쪽에 있다는데요. I'm so curious, I'm so curious. 자, 비트로드입니다.
결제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네, 표시 작성해 주세요.
네. 이게 단가요?
네, 다 나갔어요.
아, 혹시 매장에서는 유닛이나 단체는 포스터가 원래 없어요?
네. 아, 네, 원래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 뭐 앨범 진열해 놓은 거 촬영 조금 해도 될까요?
네. 아, 네, 그럼요.
진열해놓으니까 되게 이쁘네. 아,
나니.
자, 마지막 팬싸 앨범 구매 응모까지 완료하고 이제 나오는 길입니다. 자, 그럼 저는 작업실로 돌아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제이션 팩토리 제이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제가 요새 노래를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얼른 뭐 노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언젠가 우리의 밤도 모두 지나가겠죠. 끝까지 함께 우리에게 다시.
자, 저는 지금 어느 동네에 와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에요? 본격 구독자에게 포스터 터트려주는 유튜버. 자,
와, 이걸 실물로 보다니. 와, 미쳤다.
찍히고 있는 거 아니죠, 지금? 저번에 보니까 뭐야?
원영아!
영롱하다.
It's my fiesta.
아이즈원은 하나니까. 저희 계속 계속 볼 거잖아요.
아이즈원으로 평생 남게 해주세요.
비전 감사합니다. 우리 두 손 꼭 잡고서 밝은 빛으로 함께 걸어가.